자, 삼십칠 번. 보기의 내용을 참고할 때 밑줄 친 A에 해당하는 것이 아닌 거라고 했어요. 볼게요. 상보반의어는 양분적 대립관계에 있기 때문에 두 단어가 상호 배타적인 영역을 갖는다. 즉, 상보반의어는 한 단어의 긍정이 다른 단어의 부정을 함의하는 관계에 있다. 등급반의어는 두 단어 사이에 등급성이 있다. 다시 말하면 두 단어 사이에 중간 상태가 있을 수 있으며 그렇기 때문에 한쪽을 부정하는 것이 바로 다른 쪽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반의 관계어는 아, 관계반의어는 관계반의어의 밑줄이 그어져 있죠. 관계반의어는 두 단어가 상대적 관계에 있으면서 의미상 대칭을 이루고 있다. 자, 관계반의어 뭐라고요? 상대적 관계인데 의미상 대칭이래요. 남편과 아내를 예로 들면 두 단어 사이에 X가 Y의 남편이면 Y가 X의 아내가 되는 상대적 관계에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단어는 어떤 기준을 사이에 두고 대칭 관계를 이루고 있으므로 관계반의어라고 할 수 있는 것이다. 그럼 이제 A의 관계반의어. 자, 상대적 관계이며 그 다음에 어떤 걸 기준으로 두고 서로 대칭을 이루고 있다. 어떤 것을 기준으로 했을 때, 그죠? 어떤 기준을 두고 대칭을 이룬다고 했어요. 짝이 서로 짝이 된다고 얘기했죠. 대칭을 이룬다, 짝이 된다는 얘기죠. 짝, 그죠? 자, 그럼 좋아요. 이제 단어들을 한번 봅시다. 해당하는 것이 아닌 걸 찾으래요. 그러니까 세 개는 관계반의어고 하나만 관계반의어가 아니라는 뜻이잖아요. 그죠? 자, 볼게요. 사다, 팔다. 자, 사다, 팔다는 사고, 팔고는 서로 예, 상대적 관계. 왜? 사니까 팔고요. 파니까 사죠. 아까 아내와 남편, Y의 남편은 X고 X의, X의 아내는 Y다. 뭐 이런 식으로. 그렇다면 사다의 상대방은 팔다고 팔다의 상대방은 사다니까 상대방이 서로 상대적 관계, 상대방 관계가 성립이 되죠. 네, 상대적 관계 맞아요. 그 다음에 물건을 어, 매매한다는, 그러니까 물건을 서로 매매한다는 행위를 기준으로 했을 때 사고 팔고가 서로 짝이 되는 거죠. 서로 둘이 팀을 이루죠. 짝을 이루죠. 따라서 얘는 관계반의어가 맞아요. 그다음에 두 번째, 부모와 자식도, 자, 부, 뭐, X는 Y의 부모이다. Y는 X의 자식이다. 네, 상대적 관계에 성립되죠. 그리고 기준, 가족관계를 기준으로 했을 때 짝, 예, 부모가 낳은 건 자식, 어, 자기를 낳아준 건 부모, 그죠? 서로 짝이 되죠. 그죠? 요거 맞고요. 그다음에 동쪽하고 서쪽 같은 경우는 방향인데요. 자, 방향을 기준으로 했을 때 동과 서가 마주보고 있죠? 따라서 마주보는 동과 서, 방향을 기준으로 서로 상대방이 됩니다. 상대적 관계에 해당하죠.
근데 여러분 있다 없다는요. 있다 없다는요. 예를 들어 지금 삼 번 같은 경우는 동쪽의 옆에는 서쪽이 있고 서쪽의 옆에는 동쪽이 있다. 이런 식으로요. 서로 옆의 관계에서 볼 때 어떤 기준점을 하나 잡아서 얘 오른쪽과 제 왼쪽에는 각각 서로 같은 것들이 있으니까 내 오른쪽에 서쪽이 있으면 제 오른쪽에 제 왼쪽에는 동쪽이 있어. 이런 식으로 서로 상대적 관계가 성립이 되기 때문에 관계 반의어가 되는데, 자, 있다 없다 같은 경우는 자, 있다와 없다는 서로 상대적 관계인가요? 예를 들어 어 있다. 뭐, 뭐 할까? 귤이 있다. 그러면 반드시 귤이 있다의 상대는 귤이 없다여야 돼요. 지금 만약에 예를 들어 두 명, 예를 들어 그냥, 그냥 예를 들어 볼게요. 사람이 두 명 있어요. 근데 한 명이 가하고 나 둘이 있는데 가가 귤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귤 있다. 그러면 얘는 반드시 귤 없다예요. 그래서 있다와 없다가 반드시 짝으로 세트를 이루나요? 다른 애들은 반드시 세트를 이루잖아요. 내가 존재한다면 상대방도 반드시 존재해야 상대적 관계인데 지금 귤이 있는 사람이 존재하면 반드시 없는 사람도 존재해야 되나요? 모두 있으면 안 되나요? 아, 네, 모두 있을 수도 있잖아요. 없는 사람 없이 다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있다 없다는 상대적 관계를 설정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있다 없다는 관계반의어는 아니고요. 참고로 있다 없다는 중간항이 성립되지 않기 때문에 중간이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니고 반반은 없잖아요. 중간항이 성립하지 않는 것, 중간항이 없는 것을 상보반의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한쪽이 참이 되면 반드시 다른 한쪽은 거짓이 되는 관계예요. 있다가 참이면 없다는 거짓이고요. 없다가 참이면 있다는 거짓말이겠죠. 왜 있으려면 없어서는 안 되고요. 없으려면 있어서는 안 되기 때문에 한쪽을 참으로 설정하면 한쪽은 반드시 거짓이 된다고요. 이게 상보반의 관계의 그 특성이거든요. 그래서 사 번은 답이 어, 일단 삼십칠 번은 답이 사 번이고요. 사 번은 상보반의어이기 때문에 관계반의어가 아니라서 그런 거예요.